제사십일 회 세계 흰지팡이, 에, <laughs> 잠깐만 다시 할게요. 흰지팡이의 날. 지난달 삼십 일 태화강 국가정원교 하부에 설치된 인도교 이름이 은하수다리로 결정됨에 따라 명판 제막식이 개최됐습니다. 한편 은하수다리 명칭은 지난 팔월부터 시민 공모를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현장 선호도 조사를 실시해 최종 선정됐습니다. 탱크가 직접 가서 튼튼한지 확인했고요. 조명 맛집으로 소문났다고 합니다. 즐거운 산책 되세요. 탱크가 뭘 확인했죠? 튼튼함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아, 탱크가 가서 거기 가가지고 한 바퀴 굴렀지? 시각장애인 복지연합회가 지난 이십 일 제사십일 회 세계 흰지팡이의 날 기념 시각장애인 복지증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는 매년 기념식, 흰지팡이 대행진, 문화공연 등 행사로 나눠 진행됐지만 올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차단을 위해 최소 인원이 참석해 기념식만 간소하게 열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깐 퀴즈! 시각장애인 외 사람이 흰지팡이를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다, 아니다. 정답은요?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광고 보고 오시죠. 광고가 붙어요?
그냥 바로 답을 얘기해 주시면 돼요.
네. <laughs> 네, 정답은 일반인들은 이 흰 지팡이를 사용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국가균형발전위원회가 지역 중심의 국가균형발전 실현을 위해 중앙과 지방 간 공감대 형성, 확산 지역균형 뉴딜 부울경 포럼을 열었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부산시청에서 열린 이번 포럼에 참가해 부유식 해상풍력 등 현안 사업의 공동 대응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송철호 시장님께서 기간은 당기고 예산은 줄이고 일자리는 늘리고 행복은 높이고 라며 부유식 해상풍력 사업을 강조하셨다던데, 그렇게 행복 높이고 일자리 늘리고 말고 울산 잡고 식탐 먹고 우리 티엠아이 다른 곳에 가셔도 좀 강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장님 보고 계시죠? 안 보는 거 아니죠? 이상으로 시월 넷째 주 울산 티엠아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일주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름디가 컨셉 이게 좋다던데요?
이게 좋다고요? 아, 름디 와서 해라, 하라 그래요, 그러면 이거.
름디 보고 하라.
<laughs> Come on, 내가 나갈게. <laughs> 들어오세요.